네, 많은 분들이 상대방에게 스트레스를 주고 싶지 않아서 쿨한 연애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다 보니까 인지 부조화가 와서 그 사람한테 힘들어하는 거죠. 나는 사실 그렇게 쿨한 사람이 아닌데 바라는 것도 많고 원하는 것도 많은데 그런 것들을 괜히 얘기하면은 상대를 피곤하게 만들까 봐 얘기를 못 하는 거죠. 원하는 걸 얘기하는 거랑 상대방한테 스트레스를 주는 거는 전혀 다른 얘기거든요. 스트레스를 주는 건 뭐냐면 상대방에게 내가 애정을 갈구하는 게 스트레스를 주는 거예요. 왜 연락 안 해? 어제 뭐 했어? 우리 이번 주에 만나긴 하는 거야? 원하는 게 연락을 갈구하는 거면 문제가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상대방한테 원하는 걸 이야기할 때 애정을 갈구하는 걸 말하지 말라고. 그거는 내가 갈구해서 해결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스스로가 알아서 해줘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걸 내가 이야기해서 그만큼을 얻어내려고 하면은 그게 기본적으로 맞지가 않아요. 사람마다 좋아하는 사람에게 애정을 표현하는 방식은 제각각이거든요. 너는 내가 원하는 만큼 애정을 주고 있지 않아. 그러니 너는 지금 날 사랑하지 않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 상대방은 할 말이 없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돼? 너는 적어도 하루에 세 번의 전화를 해줘야 되고, 아침, 점심, 저녁으로. 그리고 마지막 저녁 통화할 때는 한 시간 정도 통화를 해야 돼. 처음에 좋을 때는 상대방이 그렇게 해줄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그렇게 해준다고 해서 여러분이 만족할까요? 절대 아닐 겁니다. 뭔가 의무적으로 하는 느낌을 받을 테고, 아, 내가 해달라고 해서 해주는 거지, 내가 얘기 안 했으면 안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계속 들겠죠. 그러니 기본적으로 애정을 갈구하는 기준은 관계에서 아예 성립이 되면 안 되는 것들인 거예요. 애초부터 맞지 않는다는 거죠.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이만큼의 애정을 좀 받고 싶어. 그런 횟수나 구체적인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에 맞지 않는 사람이면은 애초에 그러면 연애를 하면 안 돼요, 그 사람이랑. 반대인 경우도 있어요. 나는 너무 연락이 많이 오는 게 부담스러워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만나서 다 우리 재밌게 놀고 얘기하는데 뭐하러 전화로까지도 계속 연락을 해야 되고 말을 해야 되지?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나? 각자 집에서는 자기 열심히 하면 되잖아. 왜 집에 와서도 계속 연락을 하고 전화를 한, 한참 동안 해야 되지? 그게 안 맞는 사람하고는 연애를 못 하는 거예요. 그게 백 퍼센트 딱 맞아 떨어지는 사람은 없겠죠. 근데 어느 정도 조절이 가능한 수준이라는 건 있잖아요. 적어도 연락을 자주 하는 스타일, 그렇지 않은 스타일 정도는 있겠죠. 그거는 특별히 연애에서가 아니라 그냥 인간관계에서 사람을 대하는 방식의 차이거죠.
그럼 여러분들이 얘기해야 될 기준은 뭐냐? 여러분들이 연애를 하면 하고 싶은 것들, 남자친구, 여자친구로서 해야 될 것들, 그런 것들을 기준으로 얘기를 해야죠. 내 여자친구라면 함께 있을 때 본인이 뭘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나랑 좀 이야기 나누고 서로 결정해서 데이트를 짜는 걸 좋아해. 맨날 나만 준비하면 나만 원하는 것 같아서 서로가 각자 원하는 걸 갖고 와서 이야기 나누고 결정하는 걸 좋아해. 뭐 이런 것도 있겠고, 아니면 정말 단순한 거. 나는 내 남자친구가 몸에 핏대는 옷을 입는 게 좋아. 몸에 딱 그 라인도 드러나면서 남성미가 느껴진달까? 뭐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겠고, 여자친구한테 바라는 거라면 음, 난 애교가 많은 여자친구가 좀 좋아. 같이 있을 때 힘들었던 피로도 싹 풀리더라고. 이런 기준들을 얘기하면 되죠. 이게 스트레스가 될까요? 전혀 되지 않습니다. 전혀 스트레스가 되지 않아요. 내가 좋아하는 걸 해주기 위해서 얼마나 애를 많이 쓰겠습니까? 그리고 뿌듯함을 느끼겠죠. 딱 보여줬을 때 남자친구가 너무 좋아하는 모습을 보면은 기분이 막 좋지 않아요? 머슬핏 옷을 입고 딱 나갔을 때 자기가 너무 멋있다 하면서 내 몸을 막 만지면은 기분이 너무 좋지 않아요? 그게 스트레스가 된다고요? 전혀 스트레스가 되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 내가 상대방에게 스트레스를 주기 싫어서 쿨한 연애를 하는 것과 내가 연애에서 원하는 걸 얘기하는 거는 엄연히 다르다는 걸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에 드셨어요? 그럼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